장에 보면 그 아주 훌륭하신 이 바울 선생님 등장하십니다. 예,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부터 한번 읽어나가면서 보죠. 읽어, 이걸 읽었을 때 이 사람의 그 동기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복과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보람과 그리고 이, 이런, 이런 데서 나오는 것, 목적, 성취, 쾌락, 쾌감, 열심 이런 데서 나오는 건지 객관적으로 읽어보자고요. 내가 이제 코멘트 안 할 테니까 한 줄 읽고 물어보고 할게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자, 그리스도 예수를 뭐로, 뭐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다시 지어주면 뭐라고 지어줄까요? 십자가 사랑 아니야, 십자가 사랑. 근데 이, 이 사람은 뭐라고 그래요? 예, 죽은 자를 심판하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건 비문인데, 그냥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요거는 문장인데, 하나님 앞과 요게 들어가니까 이건 문장이 아니에요. 이건 비문이야, 비문. 근데 뜻은 이건 것 같아. 하나님의 앞에 있거나, 뭐 혹은 하나님과 동행하거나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이렇게 이제 문장이 됩니다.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러니까 예수를, 예수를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십자가 사랑 아니에요. 그리고 이, 이때 이분이 말하시던 시점은 죽음을 앞둔 시점이에요. 사람은 죽음 앞에 정직해요. 근데 안정, 그럼 우리는 모든 사람은 죽음 앞에 정직하다고 그러는데 성경에는 정직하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정직함을 보여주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무슨 누구 얘기냐? 성경, 죽음 앞에서도 가장 정직한 사람이 누구예요? 야곱이라고, 야곱. 근데 그게 자기 마음의 중심에서 나오는 정직이에요? 아니면 그동안에 풀지 못한 응어리진 감, 응어리진 이 감정 덩어리의 정직이에요? 마음의 중심에서 나오는 정직은 어떻게 돼요? 죽기 직전에 하는 말이 다 똑같다고 그랬죠. 뭐라고요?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그런데 그 정직 말고 이 자기의 마음의 응어리가 안 풀린 거야. 그걸 묶였다라고 그래요. 땅에서도 묶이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하늘에서 풀면 땅에서도 풀려. 땅에서 묶으면 하늘에서도 묶이고 하늘에서 묶으면 땅에서도 묶여요. 근데 하늘에서 풀면 땅에서 풀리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려요. 그러니까 이 감정의 응어리가 풀렸다 안 풀렸다는 지금 그 사람이 마지막 죽음 직전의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풀고 가는 사람인지 못 풀고 가는 사람인지 보이잖아요. 자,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러니까 곧 재림하신다는 얘기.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라. 이 죽음을 앞에 둔 사람의 말이에요. 힘이 있어요. 힘을 다 뺀 말이에요. 죽음을 앞둔 사람은 힘을 다 빼고 무-, 무슨 말을 하는 게 가장 인류의 보편적인 말이에요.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이게 인류의 그냥 가장 보편적인 말이에요. 우리 인류, 마음을 주신 하나님의 형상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말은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야. 근데 이 힘이 잔뜩 들어가 있어. 힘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은, 힘이 있다라는 얘기는 진심이란 얘기예요? 열심이란 얘기예요? 이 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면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때를 스승을 많이 두고. 이 말씀을 잘, 이 말씀이 어떻게 읽혀져요? 힘이 빠진 진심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힘이 잔뜩 들어간 열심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힘이 잔뜩 들어간 열심이죠. 아직도 무엇 하나 내려놓은 게 없어요. 왜 그래요? 자기가 만들어 놓은 교회들이야. 근데 이 교회들에 대한 집착이 너무 세. 그게, 그게 이 사람 교회예요? 하나님이 허락해서 세워진 교회예요? 그거, 그게, 그것만 제대로 잡혀 있으면 마지막 죽을 때 덕담이나 하고 가면 돼. 아니면 진심으로 지금 자기 죽을 때 마지막으로 자기 따르던 사람들에게 미안하다, 함께 해줘서 고맙다, 진심으로 사랑한대 이러고 가면 되는데, 지금 아직도 마지막에 뭔가 못 믿어온 거야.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계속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를 거야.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면 귀가 가려워져서 자기의 사욕을 따르고 스승을 많이 둬. 스승은 누구 한 명이면 된다고? 지 한 명이면 되니까 스승 많이 두지 마. 또 그 귀를 진리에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하리라. 그러니까 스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서. 그러니까 이 여기서 진리는 누구에게요? 예수에게요? 자기에게요? 자기에게서 돌이켜서 허탄한 이야기. 자기에게서 예수에게로 돌아가도 허탄한 얘기라고 이 사람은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예수하고 상관이 없어요. 지금 이거는 이 장면은 예수는 어떻게 돼요? 마음, 마음이 가난해라, 마음이 청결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내려놔라, 진리를 알게 되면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예수처럼 말하면 어떻게 돼요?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거야. 예수의 말씀을 들으면 스승을 마음에 두고 귀를 진리에서 돌이키는 자가 돼요. 왜냐면 지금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것과 거꾸로 가게 되잖아요. 자유케 되면은 그러면 교회는 누가 지켜? 아니 그러면은 아니 이게 이 세상이 이렇게 타락해 가는데 그러면 누가 이 세상을 빛과 소금이 돼? 누가 해요? 하나님이에요? 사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아니 우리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아니라 다 마땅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기쁨으로 가고 있어요. 기쁨으로. 예수는 뭐라고 그랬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려놔. 다 내려놔. 근데 이거 기쁨인데요? 우리 즐거움인데요? 이미 그거 내려놓으라고 지금 예수가 온 건데 유대교 사람들이 지금 뭐라고 해요? 아우 무거워서 죽겠어요. 율법이 너무너무 너무 많아서 힘들어 죽겠어요. 예루살렘 그 성, 성전에 가면은 너무나도 과중한 뭐 제물 바쳐야 되고 죽겠어요. 바리새 사두개 제사장의 가르침 때문에 내가 자유케 되지도 못하고 죽겠어요. 너무 무거워요. 힘들어요. 십일조 내는 것도 버거워 죽겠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를 점찍하면서 누구나 다 우리 다 기쁨으로 하잖아. 어떻게 살아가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그 사람들에게 했던 얘기예요. 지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지고 자유가 한 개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얘기했던 거꾸로 뭐라고 그래? 우린 자유 안 돼? 우리가 무슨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어? 네가 십자가 지고 가려면 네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 거꾸로 얘기합니다. 거꾸로 얘기해요. 자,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자, 지금 여기서 자, 이 사람이 하는 이렇게 말하는 목적이 뭘까요? 나왔잖아요. 뭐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 조직을 지키고 싶어. 자기가, 자기가 만들어 놓은 이 조직, 세력을 지키고 싶은 거야. 그래서 자유케 되라는 말도 못하고 마음껏 살아라는 말도 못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 내려놓으라는 말도 못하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이런 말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의 목적은 예수, 하나님, 복음이에요? 아니면 자기가 세워놓은 이 교세가 목적이에요? 어, 목적을 생각하면 간단하잖아요. 아, 이게 성경을 읽을 때도 이렇게 말하는 목적이 뭐지?
그러면 이걸 읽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려고 그래요? 거꾸로 나처럼 해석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기쁨은 교회를 세우는 거고 자기의 행복은 죽기 살기로 선한 싸움 싸우면서 달려갈 길 가는 걸 행복이라고 생각할 거고, 근데 그게 행복이에요? 그렇게 살았더니 행복해지냐고. 결코 그렇지 않아요. 행복해지려면 내가 나를 만나. 그리고 내가 나에게 먼저 공감이 시작. 내가 나를 위로해주고 내가 나를 자꾸 격려해주고. 그래서 이런 거 자꾸 시키잖아, 김창호. 이렇게. 한번 해봐요. 이렇게 팔꿈치 해보고. 괜찮아, 괜찮아. 사랑해. 어, 고생 많았어. 아, 세상도 다 아는 비결을 몰라. 그거 자꾸 해요. 자꾸 하세요. 어, 참, 나는, 나는, 나, 나는 나를, 나는 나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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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필아. 자꾸 하라고, 자꾸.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바뀌어. 하나님이, 하나님 여호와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나는 나라고 얘기하면서 살으라고 하신 거고, 예수가 오신 목적은 너희는 하나님과의 관계, 아, 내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되면 하나님의 자녀야. 그 자녀의 특권은 마음껏 살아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려놔. 수고하고 무거운 짐에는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입을까? 그런 거. 그런 것도. 그거 내려놓으면 진짜로 굶어 죽지 않아요. 한번 해보라니까, 해봐. 해봐, 제발 좀. 근데, 아, 근데 안, 안 하면서 벌써 머리로 벌써 돌리고 있어. 이게, 이게 머리로 벌써 계산이, 계산기가 돌아가고 있어. 아, 그 도저히 안, 안 될 것 같은데. 아이씨, 인생 망가질 것 같은데. 음. 너도 그렇게 살아봤냐? 이러니까. 나는, 나는 지금 나이 서른 살까지 그 밑바닥 살아봤어. 맨날 굶어보고 힘들어보고. 그러니까 그 시간 지나와봐서 알아. 살게 되어지더라. 그게 폭삭속아, 폭삭속았수다. 나오잖아. 다 살게 되어지더라. 그럼 늘 하면 거기 주인공들마다 다 얘기하잖아. 어떻게 살게 되어지더라. 사라진다? 그리고 빨리 나이 먹고 싶다. 뭐 이런 얘기 계속 하잖아. 폭삭속았수다에서. 예. 아, 빨리, 아, 너 빨리 늙어버렸으면 좋겠다. 이게 너무 힘드니까. 근데 다 살게 되어져. 자, 육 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에 가. 이제 죽을 날이 가, 지금 죽을 시간이 다 된 거예요. 근데도 힘을 빼요? 안 빼요. 자기도 힘을 안 빼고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계속 힘을 넣어줘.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 믿음이 예수의 믿음이에요? 자기 믿음.
이런 말을 하는 목적이 뭐예요? 예수, 하나님을 지키기 위해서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자기가 만들어 놓은 교회를 지키기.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에요. 여기서도 아니 사랑의 아버지예요. 사랑의 예수예요. 전부 다 재판장, 심판장. 뭐를 강조해요? 심판, 재판. 이걸 강조한단 말이야. 어, 어. 그러면은 사람들은 이게 사랑의 하나님으로 배워야 될 분을 지금 무서운, 무서운 아버지로 배우는 거야. 심판관, 재판장, 무서운 심판장으로 배우는 거예요. 예수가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아버지가 맞아요? 아니에요, 지금. 그런 신이야, 이건. 전혀 다른, 누가 만든 신이야? 예수가 알려주려는 신이야? 지가 만든 신이에요? 지가 만든 신이에요. 네. 그러니까 위의 권세들을 인정 못하고 죽이러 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제 디모데의 후손이니까 디모데한테 얘기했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고. 이렇게 얘기할 때 사람들은 이 구절 읽을 때 어떤 생각을 해요? 아, 데마 나쁜, 그레스게 나쁜, 디도도 달, 디도도 다, 디도서를 쓴 디도도 다 타락했네. 아, 배신 때려. 놈들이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저는 거꾸로 생각해요. 어, 오히려 잘 갔네. 출애굽 하셨네. 출애굽. 출애굽을 했어. 어? 누가만 나와 함께 있네. 아, 누가는 가스라이팅 엄청 강해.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써야 돼요? 아니면 내가 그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 왜냐면 마가 때문에 졸라 싸웠잖아. 바나바하고 졸라 싸우고 헤어졌잖아요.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이 말을 해야 되는데 유익하다. 누구 유익이야 이걸? 우리는 전부 다 읽을 때 교회, 교회의 유익. 그러니까 교회는 곧 예수가 피 흘려서 세우신 교회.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이런 논리로 간단 말이에요. 아니야. 이거 누구 교회예요? 예수 교회예요? 바울 교회예요? 자기가 이뤄놓은 걸 하나도 잃고 싶지가 않아요. 바울은 죽기까지 지금 뭘 하다 갔어요? 자기가 세워놓은 이 업적들을 지키고 더 번창시키려는 목적을 두고 있는 거예요. 목적이 분명하죠? 동기가 사랑이에요? 목, 목적이에요? 이분은? 사랑하면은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그래. 목적이죠, 목적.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내가 올 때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겉옷, 겉옷은 구원의 상징이잖아요. 누가 만들었어요? 구원의 상징. 하나님 주시, 보통 겉옷은 하나님이 다 입혀줘요. 창세기 삼 장에서 에덴 동산에서 추방할 때 가죽옷 입혀주잖아요. 겉옷. 그 다음에 여호수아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 아주 불에 끄슬리다 막 더러운 옷을 입고 있으니까 사탄들이 참소하잖아. 하나님 바로 그옷 벗겨버리고 겉옷 입혀! 겉옷 입혀주시잖아. 그리고 탕자가 돌아올 때 바로 뭐를 입혀요? 겉옷 입혀주시잖아. 그러니까 겉옷은, 예, 겉옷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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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래요? 뭐라. 예, 예. 그, 그, 겉옷은 구원의 상징이라고요. 예. 예, 진영이 계속, 자, 예, 예. 목소리가 멀리 가요. 자, 그리고 계속 읽을게요. 그러니까, 겉옷은 구원의 상징이고 책은 뭐예요? 자기가 쓴 글이란 말이야. 글, 자기가 쓴 글로 만든 책이야. 아니, 하나님 앞에 가는데 이게 뭐가 중요해요? 하나님이 입혀주실 옷 입어야 되고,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그 책에 기록되어져야 되는데, 자기의 어록을 꼭 남기고, 뭔가를 남, 업적을 굉장히 소중해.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업적이 필요해요? 어, 그냥 이 인간관계에서 남아있는 게 마음만 남아있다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그 말이면 충분해. 죽기 직전에. 근데 이 사람은 너무 가져갈 게 많았어. 어. 구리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으므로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 아니, 세공업자 알렉산더한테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미안해. 아이고, 고마워. 사랑한다. 이러면 끝나는데 끝까지 자기 힘을 빼요? 왜, 왜 힘을 못 빼지? 이 목적. 예. 이 야곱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힘을 못 빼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죠? 그 목적을 지키기 위해서요. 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말을 심히 대적하여. 우리말이야. 우리말이야. 바울과 지금 디모데가 가진 말. 이거 복음 아니에요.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어. 이 시절이 좋았어. 그래야 자기를 발견할 텐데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한다. 아, 또 이런, 이런 종, 그 도덕 윤리적인 말을 또 슬쩍 넣으니까 사람들이 못 깨닫는 거예요. 복음과 선을 도덕 윤리를 혼돈하고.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아니, 주님이 힘을 주셔요? 자기 힘은 어디서 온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 모든 교주님들이 이렇게 말하셔요. 정명석이도 이렇게 얘기하고 이재록도 이렇게 얘기했고 그러면 또 이만희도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가 하고 있는 모든 말씀을 누가 주셨다? 내가 이렇게 하고 열심히 이렇게 교사를 늘리고 하는 건 누가, 누가 하시는 거다? 어, 그래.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누구로 말미암아요? 자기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 온전히 전파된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리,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짐을 받았다. 누구를 통해서 이 말씀이 전파되어서 감사하고 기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 자신이 죽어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 우리 저 유기농 목사 늘 고백하잖아. 나는 죽고 예수만 살기를 원하는. 자기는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아니, 자기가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 악한 일에 건져내신 거야? 악한 일에 지가 빠져 있는 거야, 지금? 빠져 있는 거야, 지금. 근데 본인은, 그러니까 악한 일이라고 선악 기준이야, 이건. 진짜 복음 기준이 아니야. 예수 기준이 아니야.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는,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어. 아니, 이분은 자기의 천국에 들어가는 거지. 아버지 하나님의 천국이 아니라고. 자기가 만든 천국 들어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그리스도에 머물러 있고, 여기 이제 마지막 인사하는 거예요. 너는 겨울 전에 오라. 으블로와, 아니, 으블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 모든 형제가 다 내게. 나는 그래서 내 심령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의, 이런 말, 이런 얘기 들으면 주께서 내 심령이, 이거 바리새도 이렇게 얘기했어요. 바리새. 예수님 당시 바리새가 더 많이 했겠어요? 예수가 더 많이 했겠어요? 바리새가 더 많이 했어요. 이런 말에 넘어가면. 자, 이 전체적인 목적이 뭐예요? 이 사장을 쓰신 목적이 뭐예요? 이 저자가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것이 좀 더 훼손되지 않고 좀 더 번창하고 본래 자기의 의지, 자기가 세팅한 대로 그대로 가길 원하는 거예요.
그대로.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 이분이 전하신 지역의 교회는 다 이슬람으로 바뀌었어요. 정체를 역사가 드러내줬어요. 기독교예요, 이슬람이었어요. 이분이 전해놓으신 게. 이슬람으로. 그 사람들이 기독교에서 이슬람으로 전환될 때는 기독교인이 이슬람으로 그냥 개종한 거야. 왜? 차이점이 없다라고 생각한 거야. 우리는 칼 앞에서 원래 이분이 그 전하기 전에 기독교, 아니, 이, 이분이, 이분이 그 이런 말씀을 하시기 전에 기독교, 예수의 종교는 목숨을 걸었던 종교예요. 진심으로 사니까 죽을 때 후회함이 없어. 근데 이분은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 이게 지금 중심이 아니라 뭐를 지키려고? 교세를 지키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교세를 지키려면? 아니, 권력을 잡은 놈 앞에 신만 바꾸면 돼. 그러면 교세는 그대로 지키는 거 아니야. 목적이 그거야. 교세 잘 지켰다고 칭찬할 거야. 어쨌든 자기가 원하는 시스템, 그 교세는 그대로 존재하는 거야. 교회 건물도 그렇지, 뭐, 모든 시스템은 그대로 다 있는 거야. 뭐만 하나만 바뀐 거예요? 예수에서 알라로 바뀐 거야. 그거 하나 차이밖에 없어요. 뭐 큰 차이도 없어요. 그렇게 합리화를 시키면서 살 거예요. 이게 이제 마지막 말은 내가 좀 심해. 내용을 읽어보니까 어때요? 목적인 진심.